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TSMC 삼성전자 성장 견제 특허 괴물을 통한 소송 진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번 주제는 TSMC의 기술을 통한 특허 괴물의 미국 소송이에요. 특허 괴물이 삼성전자와 경쟁 중인 TSMC의 기술을 이전받아서 특허 침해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TSMC가 삼성전자의 사업 확장에 제동을 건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26일 업계에 따르면 미국의 트랜션드 블레이드 테크놀로지는 지난 22일 텍사스 지방법원에 삼성전자를 상대로 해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자신들의 미국 특허청에 등록해서 보유하고 있는 반도체 관련 기술 특허 3건, 특허 번호가 6720619, 그리고 7056821, 7494846, 이 세 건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자신의 기술을 침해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를 한 것이죠. 그런데 이 기술 전체가 다 TSMC에서 받은 기술들입니다. TBT는 소송 대상으로 삼성전자 한국 본사, 그리고 삼성전자 미주법인, 텍사스 오스틴에 위치한 파운드리 생산업체인 삼성 오스틴 반도체, 반도체 미주법인인 삼성반도체 인코퍼레이티드, 이 네 곳을 제소를 했어요. 이들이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특허는 반도체 설계 및 생산에 관련된 것들로 사실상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메모리 핵심 사업을 겨냥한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자체가 TSMC에서 온 기술이라는 거죠. 실제 TBT는 소장을 통해서 자신들의 특허를 침해한 삼성전자가 만든 주요 부품으로는 이것을 말했죠. 모바일용 시스템 반도체인 엑시노스 9825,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인 엑시노스 오토, 이것들을 언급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울러 삼성전자의 10나노 2세대, 3세대 D램도 특허 침해 품목에 지금 제시가 되고 있어요. 지금 삼성전자의 10나노 2세대, 3세대는 지금 삼성전자의 주력 D램이에요. 지금 삼성전자의 주력 D램이기 때문에 이 D램을 판매를 못하게 된다라는 것은 삼성전자의 주력인 D램 사업에서 특히 지금 현재 D램의 주력이 아예 판매가 못하게 이렇게 망가지게 만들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들 품목이 탑재된 채로 미국에서 판매된 갤럭시 노트 9 그리고 갤럭시 탭, 갤럭시 기어 S3도 특허 위반 제품으로 지금 지목을 하면서 보세요. 갤럭시 노트 9, 갤럭시 탭, 갤럭시 기어 S2, S3. 이것도 거의 신제품에 가깝죠. 예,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TBT는 삼성전자가 의도적으로 우리들의 특허를 침해해서, 자기들의 특허 아니죠. TSMC의 특허죠. 이 TSMC의 특허를 침해해서 미국에서 제품을 판매해왔다라고 하면서 피해 보상도 지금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자는 소장을 일단 확인해보고 공식 대응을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방침을 정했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궁금한 점, 왜 이들은 TBT는 소송을 진행했을까라는 거죠. 업계 관계자들은 TBT가 삼성전자와 한 차례 법적 다툼을 벌였다는 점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어요. 발단은 삼성전자가 2019년도 5월달 TBT의 계열사 중 한 곳인 KST, 카타나 실리콘 테크놀로지와 특허 침해 소송을 벌이면서부터입니다. 이후 2019년도 7월달에 KST의 모 회사인 롱온 IP와 삼성전자는 양사 간 합의를 통해서 상호 간에 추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하지 않는다라는 계약을 맺었어요. 이것이 중요한데요. 2019년도 7월달에 롱온 IP와 상호 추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않겠다고 계약을 아예 맺어버린 거죠. 이것을 근거로 삼성은 이번에 받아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롱온 IP는 반도체 전문 특허 자회사인 TBT를 설립을 합니다. 문제는 2020년 3월달 TBT가 대만의 파운드리 전문업체인 TSMC로부터 특허 3건을 이전받을 때부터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번은 TBT가 삼성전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게 된 원인도 이 특허도 다 TSMC가 건네준 기술 관련 자료들 때문이에요. 문제는 삼성전자가 2019년도 7월 달에 TBT의 모회사인 롱온 IP와 특허 소송 합의를 맺을 당시에 계약 조건과 관련이 깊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2020년 4월달 TBT는 삼성전자의 공시문서에 자사의 특허를 침해한 정황이 확인됐다라고 하면서 공증을 보낸 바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4월달이 중요한데 이 4월달 그리고 3월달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TSMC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았어요. 기술 이전을 받고 4월달에 공증 보내고, 반면에 삼성전자는 당시 합의사항에 담겨있듯이 롱온 IP의 자회사인 TBT가 이전받은 특허 관련 소송도 합의에 관련돼 있다라는 입장을 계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죠. 하지만 롱온 IP 측은 TBT가 계약의 당사자가 아니라고 합의와는 관련이 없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죠. 롱온 IP의 자회사인 TBT인데 이 TBT라는 회사는 롱온 IP의 자회사이긴 하지만 롱온 IP와는 상관이 없는 회사라고 지금 잡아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이죠. 이를 두고 삼성전자는 지난해 11월 달에 캘리포니아 북부지방법원에 롱온 IP와 TBT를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TBT가 롱온 IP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큰 틀에서 삼성전자와의 합의 당사자라는 판단 때문이죠. 이에 대해서 삼성전자는 피고인 롱온 IP 측이 주장하는 특허에 대한 비침해 여부에 대한 판단과 더불어 소송을 제기하지 않겠다고 피고와 맺은 계약에 따라서 삼성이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입증해달라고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송에 대해서 업계 관계자들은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리고 이번 소송의 의의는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업계 한 관계자는 삼성전자와 경쟁 관계가 있는 TSMC로부터 기술 이전받아서 이 특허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라는 이 점에서 의도가 분명히 드러난다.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의도가 아주 다분하다라는 것이죠. 자, 왜 의도가 다분하냐? TSMC가 건네준 자료로 소송을 걸어요. 그러면 이것은 TSMC가 어떤 의도가 있지 않는 한 이렇게 하지 못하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결국은 TSMC의 지시를 받은 TBT가 삼성전자의 이렇게 성장을 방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느냐라는 강한 의심이 갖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삼성전자는 이번에 롱온 IP와 맺은 계약을 통해서 무효 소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진행을 보고 더 새로운 소식이 들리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